화이팅!
아, 얘들아! 아, 힘들어! 몇 번이야, 지금? 아, 얘들아! 나 이제 집에 가야 되겠어.
예?
집에 가야겠어.
아니, 지금 시작인데 어디 가요, 누나? 벌써?
나 벌써 힘들어.
와, 누나 짱이네요. 어, 이거 어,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아, 누나 아름다운 눈에서 똥이 나오면 어떡해요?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꽝인가 봐. 똥 아니야?
아이, 진짜. 얘들아!
잡아 누나.
얘들아!
누나, 아, 한번 잡을게요.
실망이야, 너네.
조심해.
이거 진짜 죽는다. 아, 이거 어떡해?
이 마을을 지금 점령하셨어, 지금. 예? 아, 여기 도망갈 수가 없네. 도망갈 수가 없어. 어머님들 막 웃으면서 쫓아오니까 이거 막, 아, 더 무서워, 더 무서워, 지금. 어?
아, 상황은 적대뿐이야.
딩동! 동네 꼬마와 가위바위보에서 세 번 연속. 오, 따라오세요. 어머니, 얘 가위바위보 할 줄 알죠? 얘는 빠만 내나? 안녕. 하하 삼촌이야. 안녕. 안녕하세요. 배꼽 인사. 사랑해요. 아이, 귀여워. 저기 카메라 보고 사랑해요. 자, 꼬마 나랑 가위바위보 하자. 삼촌이랑 가위바위보. 넌 가위바위보도 참 잘하는구나. 사랑해요. 배꼽 인사. 뽀뽀. <laughs> 자, 바로 가위바위보 한번 더 할게. 자, 넌 빠만 낼 수 있는 거구나. 알았어. 가위바위보. 오케이, 한 판. 얘는 무조건 빠만 내. 가위바위보. 이름이 뭐야? 이가인. 가인이 사랑해요. 배꼽 인사. 자, 한 판 더 하자. 네가 이제 묵도 낼 줄 아는구나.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인이 사랑해요. <laughs> 가인이가 가위바위보를 참 잘하는구나. 그래, 가인이 너무 이쁘다. 배꼽 인사. 자, 마지막으로 하고 너한테 안 되면 내가 딴 데로 갈게. 자, 이번에 뭐 낼 거예요? 가인이 찌내는 거야. 내가 묵내고. 아유, 착해라, 가인이. 가위바위보.
<laughs> 사랑해요. 배꼽 인사. 가인이한테는 안 돼. 가인아, 너무 잘했어. 이뻐. 아이, 이뻐. 잘했어.
아, 가위바위보 무지하게 잘하네. 와. 넌 짓고, 난 찍고, 어? 야, 지금. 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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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다 또, 다 또. 아우! 아우, 다 또, 다 또. 아우! 아, 아우, 아파. 아, 고맙습니다. 아, 아, 제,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진짜. 내가 이걸 쌌다는 얘기야, 지금? 네? <laughs> 내가 지금 이걸 쌌다는 얘기야, 지금? 마술이에요?
어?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어, 어, 잠, 잠깐만.
어, 정인데.
어? 아니. 어. 아, 뭐야? 아니, 아니, 뭐야? 아니, 게스트분이 계셔? 형!
어.
김상경 선배님 봤어요.
그래?
네, 좀 전에.
진짜 게스트네.
예, 여기에요, 여기.
인사했어?
여기서 또 인사하고 도망쳤어요.
어디? 아, 도망쳤어. 왜 도망쳐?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이 멍충아. 야, 이거나 해.
우리, 아니.
아, 야, 내가 할게.
아, 저, 아니!
야, 왜? 저리 안 가?
뭐야?
저리 가!
도망, 뭐야?
저리 가라고!
도망쳐요!
너 이거 미션 해야 돼! 너 할 수 있어? 야!
오빠, 재성 오빠!
도와줘야지!
재성 오빠!
야! 광수야, 이거 갖고 튀어!
야! 어! 아! 이감자!